샬롬, 복된 수요일입니다. 연휴 다들 잘 보내셨습니까? 이제 오늘 다시금 우리들의 일상으로 돌아와 새벽 기도도 또 어, 우리 일터로 음, 우리 다 시작을 해야 되는데요. 하나님의 이루어 나가심, 어제 우리가 묵상했던 것처럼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에요. 희망과 미래를 주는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우리 힘차게 시작합시다. 오늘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오 절로 삼십이 절의 말씀, 꾸준히 보냈으나, 꾸준히 보냈으나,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왜 이렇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냐? 왜 이렇게 우리의 삶이 무너져 버렸냐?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말 나 몰라라 하시는 것처럼 보이느냐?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내버려 둘 수 있느냐? 불평, 불만, 원망, 조롱, 욕, 이런 것들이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차고 넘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떤 일이 벌어져요? 꼭 그 어려운 자들에게 속임의 이야기, 거짓의 이야기, 그렇게 약해 있는 자들을 또한 좀 어, 세상 말 할게요. 등쳐먹으려고 하는 하, 그런 나쁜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잖아요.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요즘 에스케이티 그 유심 그것 때문에 이제 바꿔야 되잖아요. 근데 또 그거를 악용해서 어 이제 스미싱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또 문자로 막 무작위로 오는 거죠. 여러분 아시죠? 그거 함부로 내려받았다가는, 클릭했다가는 정보 다 빠져나갑니다. 그, 절대 그거 하시면 안 돼요. 자, 이처럼 오늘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간 자들에게도 똑같았어요. 자, 십오 절 보셔요. 너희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바빌론에서 선지자를 일으키셨느니라. 아니거든요. 자, 십육 절. 다윗의 왕좌에 앉은 왕과 이 성에 사는 모든 백성 곧 너희와 함께 포로되어 가지 아니한 너희 형제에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자, 이들 사이에서 선지자가 바빌론에서 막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말합니다. 아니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결정적으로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자, 십팔 절로 가시죠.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뒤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낸 나라들 가운데서 저주와 경악과 조소와 수모의 대상이 되게 하리라. 여기서 그들은 누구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 여기서 그들은 누구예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지 생각이고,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무너졌고 불순종하고 흩어져 버렸고 무너져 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어제 본문에서도 보았지만 칠십 년의 시간, 그 때가 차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그 칠십 년은 어떠한 시간일까요? 어떠한 시간일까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시간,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들을 내어 맡기며 주의 은혜를 오롯이 구하는 시간. 바로 그 시간을 통해서 아버지께서 이루어 나아가시고 아버지께서 행하여 주시는 것들을 보게 되는 바로 그 칠십 년의 시간이 이들에게는 있어야 했단 말입니다. 자, 여러분, 이런 모든 시간들의 흐름들 속에서 이제 아버지께서 이루어 나아가시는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를 우리로 하여금 보여주셔요. 자, 십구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 어, 말씀이니라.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꾸준히 보냈으나, 오늘 말씀의 제목이죠. 꾸준히 보냈으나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찌하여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어찌하여서 우리가 이렇게 망할 수 있습니까? 어찌하여서 우리가 이렇게 무너졌습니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 이럴 수 있는 거예요? 조롱과 항변과 원망과 불평과 불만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자들에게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게 말이 됩니까? 칠십 년을 참으라고요? 칠십 년 후에 우리 있지도 않아요. 우리 자녀들이 칠십 년 후, 아니 그걸 어떻게 믿어요? 칠 개월도 뭔데? 좋아요. 백 번 양보해서 천 번 양보해서 칠 년 이 악물고 버틸게요. 하지만 칠십 년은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라고요? 희망과 미래를 주는 것이라고요? 어떻게 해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마음 가운데도 이러한 불평, 불만, 항변이 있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러한 우리들에게 오늘 십구 절은 너무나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야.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꾸준히 보냈다? 야, 이제 와서 너희들 나한테 이러면 어떡해? 나 할 만큼 다 했다고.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냈다니까? 그런데 너희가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잖아. 근데 이제 와서 이러면 어쩌자는 거지? 여러분, 이거죠. 여러분, 우리 어때요? 불평, 불만이 있으셔요? 원망이 있으셔요? 꾸준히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람들을 보내세요. 그리고 우리 교회는 큐티하는 교회예요. 제가 왕왕 말씀드리잖아요. 단순, 반복, 지속. 꾸준히. 원망이 있고 불평이 있고 불만이 있고 마음의 어려움이 있고 무너짐이 있다고요. 우리에게 꾸준히 말씀하시는, 우리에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말 걸어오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야죠. 오늘 이 큐티 말씀 앞에 우리를 반추해야죠. 그리고 더 나아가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야죠. 그래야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심이 어떠한지를 우리가 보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떻게 이룰 수 있어요? 정말 이러시기에요? 불평, 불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있어요. 저에게도 있어요. 하지만 그러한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이미 하나님의 사람들을 꾸준히 보내시사 우리가 들어야 할 말이 무엇인지를 듣게 하셨고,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셨고, 그 가운데 우리로 하여금 순종의 길을 가라고 하셨어요. 우리 예수호매실교회는 큐티하는 교회입니다. 날마다 말씀 묵상하는 교회입니다. 그 묵상한 말씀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는 교회입니다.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살고 말씀대로 누리는 교회입니다. 꾸준히 하나님은 오늘도 이 본문을 통해 말 걸어오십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입시다. 원망, 불평, 불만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입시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오늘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순종하겠습니다.
꾸준히 보내시고 꾸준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살겠습니다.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당신의 그 귀한 은혜로 우리를 보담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고요. 오늘 수요 저녁 예배 때 다시 한번 거짓 예언의 이야기들이 많이 펼쳐지고 있잖아요. 우리가 좀 이러한 면면을 보면서 어, 말씀 나누고 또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수요 예배 함께 해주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